자, 요쪽에 practice one 문제 지금 두 문제 있어요. 그죠? 요거 한 이 분이면 될 것 같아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laughs> 해석을 좀 해봅시다. 한 명씩 돌아가면서. 쌤 시킬게요. 시간 더 줄게요. 간다. 여기서부터 이야, 기네. 자, 진웅이 긴 거 하고 싶어 했으니까 진웅이. 그 다음 상우 준비하세요. 다음 서준아 여기. 그 다음 은진이. 이거 빼고. 야, 예은아 미안하다. 야. 예은이. 자, 준비하십니다. 시작. 네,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이요 얘들아. 답 몇 번입니까? 답은요?
삼 번이요.
삼 번.
삼 번. 일 번 interested는 무슨 뜻이고?
흥미롭,
음,
흥미롭고, excited는 신나고, fright는
신나는,
무서워.
겁먹은, 무서운이라는 뜻입니다. annoy 무슨 뜻일까요? annoyed.
짜증,
짜증난이라는 뜻이에요. 짜증난. 짜증난 알아두세요. 그 다음에 amaze는 뭐겠노? 이거는 놀라운 일.
놀람,
어, it's amazing 하잖아. 자, 이 번 바로 가겠습니다. 어법상 틀린 부분을 바르게 찾아 고쳐 쓰시오라고 얘기하는데요. 자, 이 번 한번 볼게요. 어디서 잘못됐냐면 it seemed, 그것은 보입니다. 마치 뭐뭐인 것처럼 he, she, 그녀가 sensed, 감지한 것처럼. 자, strange something 요게 틀렸어요. strange 얘들아 품사가 어떻게 될까요?
명사,
이, 이래.
strange 해석해봐.
아, 형용사.
형용사잖아. 이상한이야. something은 뭔데요?
어, 형용사.
명사죠. 형용사 명사 쓰는 거 맞습니다. 근데 thing, one, body 이러한 동사 명사가 먼저 오게 되면 something strange가 아니고 something strange가 아니고요. 박 아이고 아이고 내가 잘못 썼구나. strange something이 아니고, 그러니까 형용사 명사 이렇게 쓰는 게 아니고 something을 먼저 써요. something strange라고 해야 돼요. 이게 틀렸어요. 이건 그냥 원래 그 줄여서 쓰는 거야. 알겠죠? Something strange라고 써야 맞습니다. 너건 S O S O M E 정확하게 써라. 이거는 그냥 선생님들이 빠르게 쓰려고 쓰는 거니까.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해석 한번 해보죠. 진웅스 가자.
예.
동사부터 찾아보겠습니다.
Was.
동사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 왜요?
어, 한 개는,
요거 있죠. 이거 무슨 접속사?
네.
여기랑 여기랑 똑같아야 돼.
등,
등, 위.
등위.
등위 접속사가 있기 때문에 접속사 두 개면, 아, 접속사 한 개면 동사 몇 개? 두 개.
두 개요.
자, 동사 첫 번째 뭐예요? Was. It was my parents' wedding anniversary. 음.
그것은 아이 그날은 나의 부모님의 결혼 기념일이었다.
그냥 결혼 기념일 있다. 여, 그렇지, 잘했어. 근데 이거 얘들아, 우리 비인칭 주어 할 때요. 해석 안 하는 거 있어서 날씨, 요일, 날짜, 뭐 명함 여러 가지 있었죠. 길이 이런 것들. 그래서 해석 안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나의 부모님 결혼 기념일이었고 and I agreed to babysit my little sister while <laughs> they went to movie downtown. 응, 아니네요. 접속사 한 개 더 있네요.
아,
While도 있죠. 그럼 동사 총 몇 개여야 돼요? 세 개.
두 개, 세 개.
Agreed. 그 다음에 they went가 됩니다. 자, I agreed to babysit my sister.
나는 동, 그 나의 부모 아니 전혀
음. 나는 agreed.
동의했다.
뭐를 to babysit my little sister.
내 여동생을 돌보는 것을.
그리고 뭐 while 뭐 하는 동안 they went.
그들이 어,
Went까지 해.
어, 간, 간 동안
동안 어디로? To a movie downtown.
시내 영화 보러 간 동안.
보러. 그렇지. 잘했어. 자, 두 번째. 상우야. 동사 총 몇 개입니까?
두 개.
두 개죠. 왜요?
그 and가 있어.
And 있죠. 첫 번째 동사는 뭡니까?
Spend, spent,
Spent. 두 번째는요?
fell asleep.
그렇지. Fell asleep. 이렇게 되겠죠. 자, 가봅시다. I spent
나는 썼다.
all evening.
모든 오후를, 아, 오전을.
Evening. 저녁. Evening을 아침이라고 하실까요? 자, spend 시간, 돈하고 뭐 했었어? ing 나왔죠. 뭐 하는데? Taking care of her.
그녀를 돌보는.
And finally, 마침내 she fell asleep.
아, 마침내 그녀는 잠, 잠들었다.
Almost at midnight.
그 자정, 자정에.
거의 자정이 되어서 열두 시가 되어서 잠이 들었다라는 뜻입니다. 다음 서준아, 동사 몇 개입니까?
두
두 개. 예. 어디랑 어디일까요?
Decide
Decide 또
for a little.
for a little 동사라고요. 이거 동사 아닙니다. 동사는 지금 한 개밖에 없어요. 자, 근데 이거는 너네들이 아직 안 배웠는데 요거는 분사구문이라고 해서 조금 어렵습니다. 일단 요 분사구문인데요. 예, 원래는 I go to bed가 I went to bed가 맞는데 일단 요거는 일단 빼고, 자, 가봅시다. I decided
나는 결정.
뭐 하는 것을? To watch T V
티비
for a little while.
잠깐.
그렇지. Before going to bed.
침대에 가기.
그렇지. 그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은진아, 동사는요? 몇 개예요?
두 개요.
네, 어디랑 어디에 있을까요?
Started ran.
Tid랑 ran이겠죠? 그렇죠. Suddenly,
갑자기
my dog Terry
내 강아지 테리는
started barking loudly
크게 짖기 시작했다.
and ran to the door.
그리고 문으로 달려갔다.
그치, 문으로 달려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선생님 할게요. It seemed, 그것은 뭐인 것처럼 보였다. As if, 마치 뭐뭐인 것처럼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말하는 여기서 she는 누구일까요?
개,
개요.
겠죠? 자, 마치 그녀가 뭐인 것처럼 sensed, 감지한 것처럼 strange something, strange, something strange outside. 밖에서 뭔가 이상한 걸 감지한 것처럼 보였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예은아, 동사 몇 개예요?
세 개요.
두 개입니다. 메인 동사만 찾아야지.
아, 메인 동사.
네, 메인 동사만 두 개.
네, 메인 동사.
자, 첫 번째 메인 동사는 when 때문에, 부사절 때문에 동사 went.
Went, heard, heard.
그 다음 두 번째 heard. 그렇지. 자, when은 뭐뭐 할 때잖아. I went to the door
내가 문으로 갔을 때
to investigate.
조사하기 위해.
위에서 자, 무엇을 이라고 해서 what it was 의주동 간접의문문입니다.
네, 그것이 무엇인지
그래서 그게 뭔지 조사하기 위해서 내가 문으로 갔었을 때 I heard a scratching sound.
들었다. 긁는 소리.
그렇지, 긁는 소리를. 자, 그다음 갑시다. It sounded like somebody trying to get in. 오, 이상하긴 하다. 그거 마치인 것처럼 들렸다. 뭐 하는 것처럼이냐면 somebody, 누군가가 trying to get in, 뭐 하려고?
개 들어오려고.
들어오려고 시도하는 것처럼 들렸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해됐나요? 우리 집 문 밖에서 누가 우리 집 안으로 들어올라가 삭삭거리면서 문도 막 이래 열었다가 하는 소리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일 번 답은 frighten이 정답입니다. 그 다음 이 번도요. 우리 다 같이 고쳤었어요. 자, 삼 번, 아, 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이 번요, 문장. 이것도 하나씩 선생님 시킬 거니까. 자, 준비. 이것도 한 이 분 정도 줄게요. 시작. 앞에 보시고요. 일의 심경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일 번에 답 몇 번? 은진이 몇 번?
어,
이 번.
이 번.
예은이 사 번.
사 번.
사.
사 번. 서준아?
삼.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이 뭔데?
화난,
둘.
약간 이게 좀, 어, 자꾸 지금 애매했어.
화난이죠. 아, 엠이에스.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얘들아, 오 번에 sorry 근데 너네 뭐라고 해석할 건데?
미안.
미안한.
유감스러운.
유감스러운이란 뜻입니다. 선생님 옛날에 회화하다가 뭐 어째서 어, 나 지금 그거 뭐지, 원어민 선생님한테 어, 나 어제 이런 일이 있었잖아 막 이러는데 계속, 계속 원어민 I'm so sorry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you don't have to sorry to me. 니 나한테 미안해할 필요 없다고 이랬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 그거 참 유감이네 라는 얘기를 나 혼자서 어 나 진짜 니한테 미안해로 잘못 알아듣는 거야. 내가 바보같이. 아, 정말 나중에 알고 진짜 완전 이불킥 엄청 많이 했는데. 자, 어쨌든 계속 그랬다니까. 니 나한테 sorry 할 필요 없다고. 근데 걔는 그런 뜻으로 얘기한 게 아니었는데. <laughs> 자, 그래서 ashamed는 무슨 뜻이겠니? 아까 얘기했습니다.
부끄러운.
부끄러운. 근데 조금 더 부끄럽다기보다 조금 더 좀 부정적으로 가자면 창피한이라는 뜻이 좀 더 가깝습니다. 쓰시고요. 나머지는 다 알고 계시겠죠? 삼 번은 자랑스럽고요. 예. 오 번은 미안한도 되긴 하는데 유감스러운이라는 뜻도 좀 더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밑에 거 이 번 한번 보죠. Why was the teacher angry? 야, 이것만 봐도 답 나오겠네. <laughs> 자, 선생님은 왜 화났을까요? Because, 왜냐하면 he thought, 그는 생각했죠. The student blank on the math exam. 학생들이